냄새. 오! Unsa man?
Until 9, sir.
Until 9.
Ah, asa pwede makaparking?
아, okay ra, okay ra. Balik lang mi. 아, 9시까지 와야 된대.
9시까지?
뭐 쓰레기차 들어온다 뭐 어쩌다 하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 우리 9시까지 오라고? 여기 문을 그렇게 닫는 게 아니라? 우리 이쪽으로 들어갈까?
일로 가자.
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역시 돈을 들인 보람이 있네.
어. 아.
갑자기 불러다가 뭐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래?
어.
대박. 그 파인애플 봐. 어, 하나 사고 싶지 않아?
아이, 깜짝이야. 갈 때 사자.
일단 나올 때 사야지. 여기서부터 사야지.
어, 석류도 있어, 석류. 석류래, 석류.
용가네.
얼마인지 물어봐봐.
Kuya, pila ya? 어? 140? 140페소.
어, 싸네.
사네.
이거는?
망고스틴. 100?
100? 아.
저기 더 큰 거 있다.
어머니, 한 20kg 사가죠.
어.
저기 더 큰 거 있다.
아, balik
아, 마?
아, 어머니, 이거.
이게 뭐야?
산톨? 산, 뭐지?
이게 뭐야?
Santol?
No, sir. Ah, well, unsa kay pangalan natin? Ayan. Lanzones.
어?
Lanzones, sir.
Lansones?
Yes.
이거 딱 하나는 맛볼만 해요.
저게 뭔데?
그냥 이 나라 과일.
수는 필리핀 사람 아닌 걸로 하자.
닭발 사게.
아, 거기 가시게요?
그러니까 닭발 여기밖에는 살 데가 없잖아.
어디?
닭발 예전에 우리 chorizo 보러 갔다가 경악하고 다시 나왔던데.
아, 닭발 사고 싶다고 엄마가.
아, 거기는 가죠, 어머니.
어, 닭발 근데
가요. Go go.
거기밖에는 살 데가 없다며.
Go go.
가봐, 가봐. 아,
Laban. 아니요, 그냥 비위가 상하는 거예요. 냄새도 냄새인데.
나 그러면 그거 생각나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안 가시는 게.
딥해서 먹은 거.
아, 거기 chorizo도 많이 팔아요.
아, 죽는 줄 알았어. 저시. 아, 그래도 엄마 한번 먹어봐. 괜찮아.
와, 제가 가리는 거 없잖아요, 어머니. 그거는,
와.
와, 그거는 그냥 못 삼켜요.
어, 아니 근데 생겼어.
아, 삼켰다고, 어머니 삼켰다는데, chorizo?
버리기가 그래서.
어, 먹었다니까?
생겼어.
아니, 먹자마자 퇴퇴 뱉었다며, 휴지에다가.
아니야. 씹지 않고 그냥 딱 생겼어.
아, 거짓말도 하네.
저 피망 있다, 엄마 피망.
두리안.
아, 이게 두리안이야?
가능한가? 나 하나 사줘요.
이걸로? 아니면 이걸로? 이거?
어머니 아예 안 드실 거예요?
아니, 맛은 볼게.
요거 괜찮아 보이는데?
무사빠.
이게 더 안 커?
아니요, 요게 그나마 조금 딴딴
맛있게 보여.
아.
쫀득쫀득.
All, ma'am.
No. No, no, no. 아, inside seat. So that's why outside. 크리스도 안 먹어봤대.
그럼 하나 더 사서 맛을 돌아가면서 다 같이 볼까요?
아, 근데 지금 먹으면 안 되잖아. 내가 지금 속이.
이거 지금 좋아요. 아니야, 맛만 한 조금씩 봐.
이걸로 사? 이걸로? 이걸로.
둘 다 사요, 둘 다.
100?
Mo ni ang durian?
이게 두리안이에요.
얘가 두리안이야?
예. 지금 용가가 싸네. 130원 어머니.
아까 거보다 더 싸네.
아까 얼마였죠?
140.
아, 근데 여기 살짝 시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싱싱하지는 않다.
이거는 얼마야?
이게 아니 그 집도 이거 뒤에 큰 게 있더라. 앞에 거는 조금 작았고 이거는
네. 근데 거기보다 여기 좋아 보이네.
야.
동, 뺄라니?
150 per kilo.
이건 150. 아, 역시 상태가 좋아 보이니까 비싸네.
아비 컴박. 발레크랑미.
어디 갔어? 두리안. 드셔보세요, 지금. 빨리. 크리스도 안 먹어봤대. 왜? 이게 두리안이 세부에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냥 길에는 잘 안 팔고. First time?
I already ate too, gamay, but
아, 어머니 반응.
괜찮아. 맛 냄새 그렇게 안 좋잖아. 응. 먹어봐.
손에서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아, 예, 그렇게 드시면 돼요, 어머니.
네.
여기다 뱉어요.
버려, 버려.
여기다 뱉어요, 어머니.
<laughs>
아, 크리스야, 먹어봐.
아니야, 얘 먹었대. 먹어볼래? 아니, 땡겨볼래.
아까 먹고 싶다 그랬어.
아, 근데
괜찮아요.
넘기면은 괜찮은데.
아,
아니야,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엄마, 이게 얼음에다 넣어서 먹는 거야, 원래.
냉동실에.
냉동실에다가. 그러면 샤베트처럼 맛있어. Hello.
라카탄 있네. Hello.
아깝다. 좀 이따 살 거야?
근데 어머니 그거 좋아하시잖아요. 삶아 먹는 거.
뭐?
삶아 먹는 바나나.
아, 그거 맛있더라. 익혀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
예.
아니, 저거 새야.
근데 이까오는 나 <laughs> 아, 어떡할 거야, 크리스. 계속 이러잖아. <laughs>
맛있어.
아, 옆에 봐, 옆에 봐. 아니, 오빠.
못 빼서.
얼른 제 입 가시게 해줘. 뭐 없어?
아우, 길거리에서 뭘 그렇게 먹어? 어?
아, 저게 산톨이다. 저게 산톨이네.
아,
이게 뭔데?
과일.
짠돌.
이거 인디안 망고라고.
비켜, 비켜, 비켜요. 비켜주세요. I want balit.
Yes, ma'am.
Chicken.
Chicken.
Food.
Chicken food. Ah, chicken food.
어.
Ah, okay, ma'am.
가사브?
Yes, ma'am.
어. Be fine.
We fine, ma'am.
어.
Oh, where is the chicken?
<laughs> 뭐래?
We shout, ma'am. Where is the chicken food here?
Wala. Wala.
뭐라? 아, 크리스.
네.
Outside?
저기 이렇게 통과해서 바깥쪽 나가면
Yes.
닭발
오케이.
닭발 원정대네요, 어머니. 아, 이거 창자.
이제 엄마가.
돼지 창자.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닭머리도 있어요.
아,
여기 닭머리 꼬치로 해서 구워 먹어요.
많아.
이거는 닭발은 괜찮아?
닭발만. 어, 아니 가서 어차피 정리해야 돼. 있는 것만으로도 어디야?
아,
그쵸, 그쵸.
필라. 얼마나 해?
100더라고?
120?
닭발이 그렇게 비싸요?
얼만데?
3,000원, 키로에.
싸네.
싸요?
한국에서는 요만큼에 뭐 5,000원, 10,000원 막 이래.
아, 100 2,500원.
얼마라고? 100페소에서 해준대.
키로로?
어, 많이 사봐. 사기도 힘든데.
아유,
사기 힘들진 않아. 이렇게 사면 되니까.
아이, 한 번씩 나오기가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사다 넣어놨다가 두고두고 먹으면 돼.
이거 냉동에다 넣어놓으면 그래도 괜찮아?
오래가 이거 냉동에 넣어놓으면 걱정 안 해도 돼. 이게 저거 갖다 리코다 붙이는
1킬로라고.
1kg.
1kg? 1kg에 100페소?
응.
2,500원.
비싸겠네.
키로.
5kg.
5kg.
봐봐. 여기 나머지는 있잖아. 100페소짜리 두 개 나왔어.
네, 100페소. 1kg씩 나눠 담아. 그래서 했더니 자기 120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내가 100페소라고 해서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많이 사는 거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120이라고 얘 주인 아니라고. 근데 내가 그게 무슨 상관이냐. 얘가 100페소라고 산 거지. 그랬더니 발 빼잖아. 됐어, 안 산다고.
자주 있는 일이라.
다른 데서 골라. 다른 데 또 있을 거야.
아니야, 저기 비싸. 그리고 저기 한 군데만 열어 있으니까. 딴 거 필요한 거 사서 가요.
다음에 엄마 새벽 시장으로 오자. 그러면 되게 많아.
그래, 새벽에 한번 와요. 그때 물고기 시장도 연대요.
어.
가면서 이제 필요한 거 하나씩 사자.
아니, 100페소라고 그래서 몇 사람이 들었는데 그거를 이제 와서.
120이면 얼마인 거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20페소를 더 주고 덜 주고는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장난친 게 안 된다고 얘기해서 그냥 나온 거야.
How much?
1 kilo.
Kilo. 230.
약간 파실의 향이 느껴진다.
여기 1 kilo야.
얼마야?
Ah, 1 kilo.
Salamat.
1kg에 얼마야?
얼마였지?
230원.
어, 130, 230.
230 ma. Daghan na, daghan na. Pakapin. Nay pakapin niya.
Oh, pakapinan na ni.
Oh, pakapin ni.
Siya lang kuno pakapin.
Pakapin na ya?
Wala pa kapot sa kilo ara sa kilo ha.
Oh. Ay usa re pakapin di ay.
Why na lang nanay pakapin dahil kimchi, samgyupsal.
Kaya.
Lami kaayo.
Okay, salamat.
Lami kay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Pulsora, pulsora. 어머니 pulsora.
Lami 비싸다는 거.
어, lami, lami. 네?
이거 비싸다고 그랬잖아.
한국에선 많이 비싸죠.
아.
저 삼보안 살 때 어머니 저 바다에서 따와가지고 먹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잡았잖아.
예. 야, 뭐 국수네.
Batchoy.
Batchoy.
Yes, sir, batchoy.
반초이?
Ah, batchoy, yes.
맞지?
Batchoy.
120이래.
Tinta.
그럼 1kg만 사?
아니면 딴 데 한 번 더 물어봐?
아니,
키로까지는 아니고.
Hey, oy. How many plastic?
잠깐.
Kuya, pwede ra try.
Oh, okay. No,
어, 이거
Oh,
why not?
따줘.
Why not?
pwede mo try kuya?
Don't be afraid because this is, it is a very sweet.
먹어봐.
Very sweet.
Makatry kuya.
Ah?
Makatry ko. Ako ba?
Usa, duha, tulo, upat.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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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a?
아니야, 먹어봐, 여보.
나 안 먹어. 야, 얘만 줘, 얘만.
Free, free taste ba ya?
이거, 이거.
Free taste mo.
맛있어.
맛있어? 달아?
Oh, dari, ma'am.
더 사. 여기 더 사.
한국보다 맛있어요?
Singko rin siya, ma'am. Oh.
맛있어.
Tama.
맛있대.
Pwede kong kuha na.
One more 서비스.
안 돼.
Okay na.
오케라. 후. 싸다 싸다.
Lami ya.
Lami no. Pila na tila-tila?
근데 제가 먹어본 것 중엔 제일 맛있네요. 예.
Ay, wa pila kay. Free man ni.
Ah, sige.
Salamat kaayo. Salamat.
너무 익었어. 근데 다 똑같은데? 그럼 어떡해? 꼭지가 이거 여기는 꼭지. 어머 이거, 어머 이거.
Per kilo?
Per kilo.
Yes, ma'am. Per kilo, ma'am.
28페소래. 키로당.
그럼 이거 얼마야?
제발.
Per kilo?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166이야.
얼마야?
166.
나는 몰라. 싼 거야? 100페소 2,000원.
싼 거지.
아, 그래?
5.9.
그러면 사.
저거 잘 괜찮아? Sweet ba sweet? Really? Dong.
Tamis ba tamis? Sure ka? Asin?
에?
Og akong tilawan.
맛없으면 갖고 온다 그래.
Og di tamis dong unsa man ako.
Thank you.
Arate.
가자.